동, 해, 물, 과, 백, 두, 산, 이.
아, 동해,
네, 지금 올라갔잖아요.
아니, 이거, <laughs> 네.
말을 쏴야 되거든요.
네. 아, 말을 쏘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개념이
<laughs> 이게 비염이랑은 관련 없는 거죠?
아니, 관련 없어요. 그거는 그냥 습관인 거고.
아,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 부산에서 왔어요. 3시간 정도? 보통 면접 전에 약간 AI 검사 이런 거 할 때도 되게 많이 떨리더라고요. 컴퓨터 앞인데도 많이 떨려가지고 좀 얘기를 잘 못했던 게 좀 스스로 약간 부끄럽기도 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좀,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오래 기다리셨죠?
아, 아니요, 괜찮아요.
부산에서 오셨다면서요?
네네. 아, 네, 부산에서 왔어요.
어휴, 힘드셨겠어요.
아, 아니, 그냥 기차가 데려다 주는 건데, 뭐.
그죠? 뭐 자전거 타고 오는 건 아니니까.
<laughs> 네. 네.
예, 예.
네.
그렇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싸 물류 지원팀에 지원하게 된 이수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근성이 사람을 만든다라는 말에 가장 적합한 지원자입니다. 고등학교 때 전교에서 꼴찌를 맴돌던 수학 성적을 고등학교 3학년 때 반 1등까지 끌어올린 경험이 있고, 유통관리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는 등 실무에 준비된 사원이 될 수 있도록 꾸준함을 가지고 노력해왔습니다. 교환학생 시절에 같이 살던 룸메이트가 이제 외국인이었는데 그 친구의 종교적인 문제 때문에 약간 좀 갈등이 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친구는 이제 이슬람교였고 그 친구가 이제 새벽마다 절을 항상 해야 되는 관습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좀 방도 좁고 그래서 항상 새벽마다 하니까 약간 소란이 좀 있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제 방뿐만 아니라 다른 방 친구들에게도 피해가 갔고 이 문제를 좀 해결해야겠다 싶어서 주변에 좀 소음을 일으킬 만한 물건들을 좀 공용 옷장에 같이 넣어두자 이렇게 해서 좀 소음이 많이 줄어들고 갈등도 이제 해결됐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수고
아유,
감사합니다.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목소리가 이렇게 말린다고 그래야 되나?
<laughs> 안으로 먹어요. 예.
안으로 약간 그런 게
네. 네.
아, 네.
있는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감사합니다 얘기할 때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거는?
말을 쏴야 되거든요.
네. 이게 비염이랑은 관련 없는 거죠?
음,
아니, 관련 없어요. 그거는 그냥 습관인 거고, 비염이 있거나 축농증이 있는 아나운서들도 있어요.
아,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상관없는데 말을 쏜다는 게 뭐냐면 소리는 내 몸에서 만들어요. 만들었으면 내가 이 소리를 밖으로 내서 상대방의 귀에 들어가야 소리가 전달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이걸 내가 먹으면
맛있죠?
아,
<laughs> 맛있죠?
<laughs> 전달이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이 소리를 상대방한테 던져야 된다고요. 빠르게 개선하는 걸 설명해 준다면 소리를 마치 이거 뭐라 해야 돼? 눈뭉치 뭉치듯이 뭉쳤어요.
네.
만들어서 공으로. 공을 상대방의 인중에 던진다고 생각하세요.
어,
여기다가. 그런 생각을 말할 때마다 하세요. 카메라 앞에서는 카메라 렌즈에다가 내 소리를 발사한다.
음,
이미지 트레이닝 거죠. 그게 조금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이게.
음.
그리고 부산 사람인데 사투리가 많이 심하진 않아요.
네. 지금 많이 그 조절하고 있어요.
그죠? 이 억양을 고치는 건 참 어려워요. 그런데 줄일 수는 있어요.
네. 음, 네.
어떻게 하냐면 저희는 이 훈련을 평조 훈련이라고 합니다.
음,
모든 말을 다 평조로 하는 거예요. 우리 말이 각 글자 하나하나가 음을 갖고 있잖아요.
네.
이 모든 글자의 음가를 다 똑같이 내는 게 평조 훈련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 애국가 가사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이잖아요.
어,
이거를 한다면 동해, 물, 과, 백, 두, 산, 이 이렇게 연습하는 게 평조 훈련이에요.
네. 아, 아, 네.
저희 아나운서들이 하는 모든 연습 중에 제일 지루하고 제일 재미없어요.
어,
근데 이건 왜 하냐? 내가 가지고 있는 언어상의 나쁜 습관을 다 지워줘요. 이 연습을 많이 하면. 근데 거기서 사투리도 지워져요. 사투리 억양도 많이 줄여나갈 수 있어요.
네.
정말 빨리 되는 사람도 3개월, 정말 안 되는 사람은 한 2, 3년 걸려요.
네.
네. 그 대신에 할 수는 있어요. 한번 해볼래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동해, 동, 아니, 이거, <laughs> 네.
네, 지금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 노래를 불렀어.
<laughs> 음높이, 성량 다 일정하게 하는 거예요.
<laughs>
그게 다 음의 가치니까.
아, 동해, 물가, 백두산이.
이 평조훈련 정말 너무너무 재미없지만 효과는 되게 좋아요.
음, 아,
지우는 연습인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잘못된 걸 지우고, 아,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평소에 이렇게 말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근데 연습을 그렇게 한다는 거죠.
아,
같이 이야기를 좀 피드백 드리면, 수빈 씨 같은 경우는 앞에 상황 설명 너무 많아요.
아,
그 상대방에게 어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상황 설명하는 거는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근데 면접관이 알고 싶은 건 그 상황이 궁금한 게 아니라 그 상황에서 너가 뭘 했냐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이슬람 친구 있잖아요. 이슬람 친구가 절을 한 이야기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로 힘들었던 이야기, 새벽마다 기도를 했던 이야기, 이걸 다 합치면 이슬람 친구랑 같이 함께 생활했는데 새벽마다 기도를 했습니다.
네네네. 음. 네.
그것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한 문장이 끝이에요.
아,
<laughs> 음.
중요한 건 내가 그 친구를 설득하기 위한 행동들을 더 길게 많은 비중을 둬야 이분은 비슷하게 이런 갈등 상황이 와서도 이렇게 해결해 나가겠구나.
아, 네.
그걸 머릿속에 심어주는 거잖아요.
음,
근데 상황 설명이 이미 너무 지루해졌어요. 어차피 다 예상되는 상황인 건데 이미 저렇게 더 힘들었구나, 잠 못 잤다는 얘기구나, 이미 머릿속에 다 그려져요.
아, 네.
협업에 대한 부분도 계속해서 그럼 너가 어떻게 협업한
네.
그렇지.
건데 내가 매너가 좋아요 이런 얘기는 정말 필요 없고, 저는 펜을 항상 준비해 드립니다.
음, 네.
음.
이건 매너 좋은 거예요. 혹시나 안 갖고 왔을까 봐 펜을 준비해 드렸다는 게 매너.
어, 어, 어,
의자를 빼드렸어요.
음.
이거 매너.
아, 행동.
행동으로 설명을 하는 거야.
행동으로 설명, 내가 했던
아,
구체적으로.
행동.
아, 네.
그래서 준비를 하실 때 모든 것들을 다 그렇게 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면접도 막 앞으로 있고 그러니까 좀 많이 급했거든요.
어. 어.
그래서 <laughs> 네,
네. 파이팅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또 혼자 문제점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제 제대로 된 문제점이랑 해결책을 찾은 느낌? 네. 아니요, 저는 완전 좋았습니다. 네. 오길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인싸물류 물류 지원 직무에 지원하게 된 이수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근성이 사람을 만든다라는 말에 가장 적합한 지원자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전교에서 꼴찌를 맴돌던 수학 성적을 고등학교 3학년 때 반 1등까지 끌어올린 경험이 있고, 대학교 재학 시절 좋겠던 러시아어를